안녕하세요. 포마수학부이 강창성입니다. 자, 계속해서 지수의 실생활의 활용 패턴 두 가지 형태를 선생님이 정리해놓고 문제 풀고 있는데 남은 두 문제 푸는데 다시 한번 이리 와봐. 자, 형태가 어때요? 자, 관계식이 주어져 있다. 그렇죠? 당연히 지수가 들어간 포함된 관계식이겠죠. 여기 있던 어떤 문자에 주목해? 변수인 문자에 주목해라. 변수인 문자를 잘 파악해서 잘 용어가 낯설면요, 해당 그 문자 위치에다가 써놔. 그 변수가 뭔지를 다 써놔. 써놓고 이제 문제에서 데이터가 주어질 거야. 그 데이터를 잘 대입해서 식을 세워놓고 우리가 원하는 결과의 산수 계산을 잘 하면 되겠다. 이때 좀 주의할게요. 만약에 문제에 따라서 단, 단, 얼마, 밑에 문제 뒤에 단, 단, 요거를 좀 주의하실 필요도 있어. 그렇죠? 나중에 모의고사 문제 풀 때 모의고사에서 자주 나올 수 있는 형태니까 단을 주의해가면서 계산을 해요. 여기까지 정리해놓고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는데요. 아직은 안 배웠지만 뭐 배운 학생도 있겠죠. 근데 수열이 함수에 포함돼. 일단 크게 수열 자체가 일단 함수예요. 매우 특별한 함수가 수열이거든. 수열이 함수에 포함되는데 그 수열 중에서 등비 수열이라고 하는 놈이 지수함수에 포함돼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막 지수를 배웠잖아. 아직 지수함수는 안 배웠지만 또 배우게 되겠고, 그렇죠? 또 배운 학생도 있겠고, 젠장, 그죠? 중요한 거는 지수를 지금 배워서 지수의 실생활의 응용인데 사실은 등비수열의 실생활 응용 문제라고 해도 전혀 문제가 안 된다고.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나중에 수열을 배운 다음에 다시 한번 또 공부해보면은요, 보다 더 손쉽게 관계 어떤 식을 세울 수 있다 이거야. 이건 관계식이 문제에서 주어진 형태고 얘는 식을 세워야 되거든. 식 세우기가 관건인데 식 세울 때에 등비수열이 학습이 잘 되어 있다면 나중에 보다 더 손쉽게 식 세울 수 있다. 물론 이게 안 됐다고 해서 식을 못 세운다는 건 아니야. 근데 일단 설명 잘 들어보시고 나중에 수열 배운 다음에 다시 한번 정리해 보셔라. 이렇게 다시 한번 정리해주고 남은 두 문제 풀고 일단 매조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그쵸? 가자. 자, 첫 번째 풀 문제는요. 이 문제죠. 관계식 주어져 있어. 관계식. 자, 뭐 식품에 막 나와 있는데 읽지도 말고 일단 관계식 봐봐. 관계식. 관계식 뭐야? G는요. G는 관계식이 중요해. G는 14분의 H-65, 14분의 다음에 H-65 하고 다음에 곱하기 1.05의 T승 곱하기 1.05의 T승 이렇게, 그쵸? 이렇게. 이때 근데 이제 이렇게 해놓고는 막 문제 있지만 이제는 뭐야? 선생님이 얘기했잖아. 관계식에 있던 변수들 G, H, T 이걸 파악을 해야 돼. 파악을 해야 되는데 이제 다 주어져 있다고. 당황해. 다 읽어. 이제부터 읽어. 읽으면 다 있어요. 봐. 다시 처음부터 읽어봐. 식품의 부패 정도를 수치화한 식품 손상지수 G예요. 그러니까 G는 뭐야? 이거 다 쓰세요. 이 G는요. 식품 식품 손상지수래. 아, 식품 손상지수가 G구만. 오케이, 알았어. 다음에요. 상대습도 H는 퍼센트래요. H는 상대습도인데 단위는 습도인데 퍼센트로 주어진대요. 그러니까는 아니 80%면 80 넣어주면 되는 거고 56%면 56 넣어주면 되는 거야. 상대습도 퍼센트로 H를 잡았어요. 그렇죠? 다음에 이제 T가 보통 시간인데, 아니 이번 시간이 아니네요. 그렇죠? 기온 T요? 그러니까 읽어봐야 돼. 그렇죠? <laughs> T요? 기온이야, 기온. 얘는 기온. 근데 얘는요, 기온인데 습도 기온인데 얘는요, 단위는요, 도씨요? 섭씨로 잡혀있나? 섭씨, 도씨로 이렇게 잡혀있어요. 그러니까 만약 28도면 여기다 28 넣어주면 되는 거고 16, 16 넣어주면 되는 거지. 다 파악됐잖아. 다음에 이제 데이터가 주어져 있을 거라고. 그 데이터를요, 읽어서 이 식을 이제는요, 데이터 대입된 식을 갖고 와야지. 갖고 올까? 상대 습도가 80, 기온이 30도일 때 식품 손상 지수가 G1. 자, 상대 습도가 80입니다. 80 넣어주면 되겠죠? 1.05. 아이씨, 곱하기. 기온이 얼마야? 기온이요? 기온이 30. 이렇게, 그렇죠? 그러니까 저 단위 잘 봐, 단위. 단위 80%니까 80 넣어줘야 돼. 또 이 0.8 넣고 그러면 곤란하다. 알겠어요? 퍼센트라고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는 80%면은요, 80% 80 넣어주면 되겠고, 30도면 30도, 30 넣어주면 되겠고, 그렇죠? 이때의 식품 손상지수가 G1이라고. 보통 기온이 높고요, 상대 습도가 높아지면요, 식품이 많이 손상하겠죠. 근데 우린 지금 그런 걸 따지려고 그러는 게 아니야. 그냥 수학적인 것만 갖고 와가지고 산수만 잘하면 되는 거라고. 이해 갔어요? 자, 이 상태에서 다음에 또 상대 습도가 75, 기온이 15도일 때 식품 손상 지수가 G2래요. 그렇죠? 자, 14분에 상대 습도가 얼마? 75. 대입하세요. 이 자리에다 75 넣고요. 1.05 한 다음에 기온이 얼마? 기온이 15도. 예, 15도. 떠주면 되겠죠. 그때 식품 손상 지수가 G2래. G2 이렇게 됐어요. 자, 이때 G2분의 G1 값 구하라 이렇게 했어. G2분의 G1 값이 얼마냐. 그리고 문제에서요. 문제에서 단. 선생님이 단 주의라고 얘기했죠. 그렇죠? 산수할 때 단 꼭 쳐다봐야 돼. 단 1.05의 15승은 2로 계산. 이거를 또 제대로 안 읽고요. 이것 때문에 이거 써먹어야겠죠. 이건 얼마? 2로 계산하래요. 이걸 이렇게 계산하면 시킨 대로 하면 되는 거죠. 이런 거 단 주의해서 이런 거를 산수할 때 꼭 빼먹지 말고 잘 꼼꼼히 읽은 다음에 계산할 때 써먹어야 된다 이거야. 그렇죠? 가자. 끝났나요? 그렇죠? G2분의 이거 변변 나눠주면 되는 거 아니야? 그지? 나눠주면요. 이제 산수. 우리가 찾는 G2분의 G1 좌변은요, G2분의 G1이 되겠고, 자, 우변은요, 14, 14, 안녕, 안녕. 얘는요, 80분의 60은 사실은 15죠? 15고 10이니까 얘는 10분의 15는요, 15개. 10분의 15는 2분의 3 되겠어요. 그렇죠? 네, 곱하기 밑이 1.05, 1.05. 밑이가 지수끼리 뺄셈이요? 1.05에 얼마입니까? 예, 15승이죠. 그런데 이걸 얼마로? 2로 계산하래. 약분 때려주고 얼마입니까? 3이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습니다. 그렇죠? 3. 만약에 뭐 해석하라 그러면 결과적으로 뭡니까? 예. 이러한 온도, 이러한 습도일 때보다 이러한 온도, 이러한 습도일 때요, 식품 손상 지수가 몇 배? 예, 3배만큼 커진다 이런 거죠. 그렇죠? 3배만큼 커진 거지, 이거보다 3배. 뭐 그런 거야. 그렇죠? 근데 그런 걸 독해하는 게 우리 여기 수학에서 해야 할 일은 아니죠. 수학에서는 저 식에 관한 이해 정도, 그 다음에 산수 정도, 거기까지만 묻고 있는 것 뿐이다. 그치? 그래서 항상 변수 잘 파악하고, 데이터 잘 대입해서 산수만 잘해주면 된다. 이거죠. 그쵸? 계산만 잘하면 돼.